비가 한번 쏟아질 것 같긴 한데.
비 올 것 같은 느낌 하네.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날씨 계속 좋았는데 나를 <laughs> 잘 잡으셨네요.
동교동까지 한 10분 하면, 10분 하면 가겠는데, 15분 가겠네.
21분, 15분 정도.
약 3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저건 뭐야?
요새 그 공매 물건 보는 거 있어요?
저요? 안 그래도 어제 봤는데 담아놨어요.
경로 전방 5.4km까지 원활합니다.
뭘 담아?
내 위시리스트에 담아놨어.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아니, 담아만 놓고 뭐,
약 700m
예, 아니, 요즘에 좀 관심 지역이
어,
방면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바뀌어서 양산이랑 밀양은 요즘에 진짜 물건 찾기 힘들대요.
왼쪽 2개 차로를 이용하세요.
밀양이 요새 별로 없어요.
응, 인기도 많은 것 같고. 양산이랑, 음,
양산, 양산 괜찮다.
음. 양산은 전부터 계속 보긴 했는데, 그냥 이렇게 관심만 있고 이렇게 뭘 해봐야겠다 생각 안 했거든요.
약 300m 앞 방어진 동구청 방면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근데 요즘에 워낙 그 양산 분위기가 좋으니까는.
공매에서 소액 물건은 세 가지 정도 있거든요.
음.
그 중에서 이제 지금 우리 보는 거, 요런 게 이제 그 개발하다가 남은 자투리 토지.
잠시 후 전방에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네.
근데 웃긴데 <laughs> 개발하다가 남은 것들은 항상 삼각형이에요. <laughs> 우리 지난번에 우리 낙찰받은 상계동인가?
아, 그래, 맞아. <laughs> 삼각. 네.
그것도 마늘밭, 그것도 삼각형이거든.
아, 네. 아, 음,
그러니까 자투리로 남은 거 다 삼각형이더라고요. 온비드에 나오는 거.
음,
근데 토지 용도만 좋으면 괜찮아요. 지난번에 낙찰받은 것도 아주 잘 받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소액 물건은 아무래도 지분이거든요. 공유 지분.
음,
그래서 자투리 토지, 공유 지분. 그 다음에 이제 넘버 3 한 개 더 끼워주면 법정지상권.
음,
땅 위에 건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아무래도 유찰이 많이 되고 감정평가 자체가 조금 이제 공법상 제한이 있어서 좀 낮게 나오니까 이제 우리 그런 것들 좋아하잖아. 근데 이게 그 법원 경매하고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온비드 공매는 지금 말씀드린 이제 한 세 가지 정도가 이제 자투리 토지, 법정지상권, 뭐 공유지분, 요게 이제 소액 물건으로 치자면 이제 리스트 안에 들어가는 것들이 검색이 많이 걸리거든요.
뭐가요? 네. 지분? 음.
한 3,000에서 4,000 밑으로짜리들.
음. 네.
근데 법원 경매는 자투리 토지보다는 뭐 1번이 일단은 공유지분,
음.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 다음 법정지상권. 근데 법정지상권이 점점 좀 줄어요.
음.
그래서 법원 경매하고 온비드 공매하고는 조금 다르긴 하지. 예. 조금 다르긴 한데 일단 우리가 온비드 공매를 본다 치면 자투리 토지는 꼭 좀 봐야 되고,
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이 건축이 기술이 좋아졌잖아요.
네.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게 아주 작은 그 소규모 토지인데도 집을 예쁘게 다 잘 지어요.
약 300m 앞 유턴입니다.
예.
음.
건축허가가 또 뭐 토지 용도 좋으면 건축허가 다 잘 나니까 이제 활용을 한다면 자투리 토지를 이제 우리 울산도 가끔씩 한 번씩 괜찮은 것들이 나오거든요.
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이제 오늘 이제 가는 거 이게 괜찮을지는 일단 가봐야 되겠죠.
잠시 후
음.
가봐야 되겠지만 일단 한번 가보고 좋은지 뭐 어떤지에 대해서 이게 한번 유찰이 됐거든요.
유턴입니다.
네.
그래서 다음 주 다다음 주 이렇게 10%씩 이제 저감이 되니까 한번 보면 좋겠어요.
음.
한번 가서 뭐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잠시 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우리 오늘 그 온비드 공매에 나온 그 자투리 토지 보러 왔는데 와보니까 어떠세요? 주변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뭐 이런 데가 있어요. 이게 어떤 토지입니까?
이게 답이고요. 한 6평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아, 6평.
네, 20제곱미터고 감정가는 2,520만 원입니다. 지금 한 번 유찰이 돼서 지금 최저가는 2,268만 원이고요. 보시다시피 어린이집이랑 빌라 사이에 있는 짜투리 토지거든요.
쓰레기는 아니고 보니까 이렇게 폐지를 모으기도 하고 박스 이런 거 모아고 있네요.
이게 토지 용도가 이종 주거지이죠. 이종 주거지에 몇 평입니까?
지금 60제곱미터.
6평. 6평. 6평이면은 뭐 충분히 건축이 되고요. 위치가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파트 들어간 입구도 보이고, 뒤에 새로 지어놓은 빌라 원룸들도 보입니다. 이렇게 물건 소개를 잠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각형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자를 재보니까 지금 입구 쪽이 8m 정도, 8m. 그리고 양쪽이 뭐 한 5m, 6m 정도 될 것 같아요. 예, 충분히 작은 건축물이 될 것 같고, 어린이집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보면 아파트 단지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 아파트 상가들도 보이고요. 아파트 주변에 있는 전형적인 이종 주거지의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는 울산 동구 동부동입니다. 압류재산 공매 명세에 보게 되면 나지 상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였고요. 지금 1회차 입찰이 되어 있습니다. 입찰 보증금 10%입니다. 충분히 우리 뭐 투자 가치가 있다라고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할 수 있는 건축물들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종 주거지 할 수 있는 건축물들 일반적으로 여기 보시면 주변은 이렇죠. 이렇게 온비드 공매의 자투리 토지이고요. 소액으로 검색하다 보면 자투리 토지 혹은 법정지상권, 공유 지분 이런 물건들이 나오게 됩니다. 자, 바로 옆에 아이들도 보이고 있네요. 자, 어린이집이라서 그렇습니다. 주변 상황이 나쁘지 않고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제가 공부들을 조금 보면서 다시 또 설명을 좀 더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밤 기준으로 8m 주변.